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칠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비시디 안디옥을 떠나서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바울 일행의 사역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두 사도인 바나바와 바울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담대히 말했다라는 것은 확신을 가지고 솔직하고 용감하게 말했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말이죠. 사람들을 선동해서 악감을 품게 하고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비방하고 방해하던 사람들 앞에서 바울은 용기 있고 또 확신에 가득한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런 용기를 가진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주를 힘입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힘입었다라는 말의 헬라, 헬라어 원어의 의미는 에피라는 전치사를 쓰고 있는데 이 말은 무엇 무엇 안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를 힘입어라는 말은 주 안에라고 번역할 수 있는 것이죠. 주 안에 있었던 두 사도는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담대하고 용감하게 확신에 가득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 그것이 바로 열쇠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하면서 용기 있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